당신이 매일 듣는 이집트, 이라크, 시리아, 이 나라들 사실 성경 속 주요 무대였다는 거 아세요? 지금부터 시간여행 시작합니다. 1. 모세가 홍해를 가르고 요셉이 총리로 다스렸던 그곳. 고난과 탈출의 현장, 애굽, 지금의 이집트입니다. 카이로의 태양 아래 나일강은 여전히 흐르며 출애굽의 역사를 증언하고 있어요. 2. 바벨탑과 다니엘의 사자굴. 하늘에 닿으려 했던 바벨탑, 다니엘이 믿음을 지켰던 바벨론 제국. 유프라테스강이 흐르는 이라크가 바로 그곳입니다. 3. 다윗 대 골리앗, 그 전설의 전장. 소년 다윗이 물맷돌로 거인을 쓰러뜨린 곳, 지금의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입니다. 여전히 생존의 이야기가 쓰이는 땅이에요. 4. 에스더가 민족을 구한 그 제국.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 왕비의 용기, 고레스 왕이 포로들을 돌려보낸 페르시아. 바로 오늘날의 이란입니다. 5. 나아만 장군이 치유받은 나라. 다메섹, 다마스쿠스를 수도로 한 아람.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하나. 지금의 시리아예요. 6. 모든 길은 로마로, 복음도 로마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판결의 배경, 바울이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제국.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한 로마 제국이었죠. 7. 바울의 전도여행과 7교회. 사도 바울이 3번이나 다니며 교회를 세운 곳, 요한계시록의 7교회가 있던 땅, 바로 튀르키예 터키입니다. 이제 중동 뉴스를 볼 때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그곳이 단순한 분쟁 지역이 아니라 모세, 다윗, 다니엘, 에스더, 예수님, 바울, 그들이 걸었던 바로 그 땅이라는 것을. 성경은 옛날 책이 아닙니다. 지금도 살아 숨쉬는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흔적 남겨주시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